안녕하세요. 조비니 유니 TV입니다. 오늘은 이게 뭘까요? 저도 모르겠는데요. 일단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. 뭔가 서진이 오빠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뜯어볼게요. 고고싱! 자, 보자 보자. 아, 이렇게 비닐로 덮여져 있는데요. 아, 진짜 떨리네. 우와! 너만보여 박서진이 이거를 구매하셨어요.
뜯어볼까요?
네, 이거요? 우와, 이렇게 돼 있어요.
하나 뜯어서 달아봐요.
짠! <laughs> 똑같은 것 같아요. 와! 아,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경사 났네, 경사다. 하나, 둘, 셋, 짜잔! 이거를 저는
우와.
괜찮아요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이렇게. 불 꺼볼까요?
불이 이렇게 달려있네요.
너무 예뻐요. <laughs> 자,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꿀팁, 꿀팁, 달콤한 인생 꿀팁. 기쁜 날도 슬픈 날도 <laughs> 배울 게 많아. 이렇게.